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항의 직렬 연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직렬 연결된 저항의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 그리고 직렬 연결된 회로가 포함된 회로의 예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차트에서는 두 개의 직렬 연결된 저항에 대한 등가 기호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저항이 두 개인데 저항의 등가 기호는 바로 이와 같이 됐었습니다. 따라서 각각의 저항에 대해서 이와 같이 등가 기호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저항을 R1이라고 표시하며 R1의 저항은 1kΩ이다 하면은 1kΩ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이 저항을 R2라고 하면 이 저항이 750옴이다 하면 750옴 이와 같이 써주면 되겠습니다. 1kΩ은 1000옴을 표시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번 차트에서 저항의 등가 기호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저항이 한 개에 포함된 회로가 이와 같이 있으면 저항에 걸린 전압과 전류의 관계는 어떻게 됐었죠? 저항값이 R로 표시된다면 V는 RI 이와 같이 표시됐습니다. 이것이 오옴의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개의 저항이 있는 회로가 있을 때 이것을 AB 양단이라고 하고 이것을 네모 박스라고 표시하면 이와 같이 두 개의 저항이 있는 회로가 이와 같은 전기 회로에 있을 때 이와 같은 회로를 등가 저항으로 바꿔서 이 회로를 해석하면 이 회로의 외부에 있는 값들, 즉 전류라든가 각 외부의 전압이라든가 혹은 VAB 양단의 전압이라든가 이와 같은 것을 풀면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즉 등가 저항으로 풀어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등가 저항을 구하는 것이 매우 편리한 경우가 많겠습니다. 한번 등가 저항을 구해보죠. 그런데 오음의 법칙에서 V는 RI였었죠. 그런데 전류 I가 1이라면 어떻게 되죠? 만약 전류가 I가 1이라면 V는 R이 되겠습니다. V는 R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두 개의 저항이 이렇게 있는 회로에 대해서 1A를 전류를 구한 다음에 이 전압을 구하면 이 전압값이 바로 두 개의 등가 저항값이 되겠습니다. 즉 1A를 흘리면 어떻게 되죠? 인덕턴스가 RI면 1A 곱하기 RI, 이 전압은 R1이 되겠습니다. 또한 R2의 저항에 걸린 전압은 R2가 되겠죠. 따라서 이 V는 R1 플러스 R2가 되겠습니다.
한편 등가 저항에 1A가 흐르면 이 전압은 바로 이 저항값과 같겠죠. 즉 직렬 연결된 저항의 등가 저항은 그 저항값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등가 저항 구하는 거 참 쉽죠? 그렇다면 한번 이번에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저항 1kΩ과 500옴이 직렬로 연결됐다. 이때 등가 저항은 어떻게 되죠? 두 개의 저항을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1kΩ 플러스 500옴. 두 개의 단위를 동일하게 해주면 500옴은 0.5kΩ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합하면 1.5kΩ이 되겠죠. 이번에는 한번 50옴, 70옴, 30옴, 45옴이 직렬 연결된 저항에 대한 등가 저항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등가 저항은 네 개의 저항을 전부 더해주면 되겠죠. 195옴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등가 저항이 포함된 회로를 풀어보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회로에서 이와 같이 전원이 30V가 있고 AB 단자 양단에 100옴과 150옴, 50옴이 있습니다. 이때 이 회로를 풀어서 전류 I와 전압 V1, 전압 V2를 구하는 것을 한번 풀어보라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죠? 우리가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여기에 세 개의 등가 저항을 구해서 이와 같은 회로로 바꾸어주면 회로를 풀기가 쉽겠습니다. 등가 저항은 어떻게 되죠? 등가 저항은 세 개의 저항을 합해보면 되기 때문에 100옴 플러스 155옴 플러스 50옴, 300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등가 저항을 구한 회로에 대해서 전류 I를 구하면 원래의 회로에 대한 전류 I와 같겠죠. 그렇다면 이 전류 I는 어떻게 되죠? 이 30V가 등가 저항에 모두 걸리기 때문에 플러스 단자에서 마이너스 단자로 전류가 흐르게 되겠고 이 전류 방향은 I와 같겠습니다. 따라서 I는 R분의 V가 되겠죠. V는 RI가 되기 때문에 I는 R분의 V가 되겠습니다. 이때 등가 저항이 300옴이 되겠고 전압이 30V이기 때문에 전류값은 0.1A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래 회로에서 이 전류 I는 0.1A가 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원래 회로에서 100옴에 걸린 전압은 어떻게 되죠? 이 전압은 바로 저항값에 이 0.1A가 이 회로상으로 이와 같이 흐르기 때문에 V1은 어떻게 되죠? V1은 바로 100옴 곱하기 0.1, 10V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155옴에는 몇 볼트가 걸리죠? 150 곱하기 0.1, 15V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직렬 연결된 회로의 전류나 전압을 이와 같이 풀어주면 쉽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항의 직렬 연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등가 저항을 구하는 방법, 회로에서 직렬 저항이 있을 때 쉽게 회로를 등가 저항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